자, 실전백 손자병법을 합니다. 남녀 차이 및 특성에 대해서 하는데, 뭐 이번 시간이 마지막 시간입니다. 아니다. 마지막 시간 아니다. 자, 제목은 뭐냐면은 남자는 머슴처럼 여자는 공주처럼 키워야 된다. <laughs> 무슨 귀신 식 나라 까먹은 소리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안 그래도 여자들이 지금 뭐 미쳐 날뛰가 난리인데 이럴 수 있나 그러는데, 근본은 변하지는 않습니다. 하늘과 땅, 응? 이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. 지금 땅이 막 하늘이 되고 하늘이 땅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. 자, 국방, 수도, 전기, 명승지, 큰 산과 강, 바다 등 크고 중요한 것은 국가 지자체에서 공공재로 지정하여 직접 소유 관리를 하듯이 잘난 남자도 한 여자의 남편이 아니라 사회 국가의 것이다. 이 뭐 아줌마들 뭐라 그럽니까? 아주 잘난 아들은 국가의 아들이고 돈 있는 아들은 장모 아들이고 못나고 돈 없는 아들만 내 아들이라 그러죠. 야 마찬가지로 크고 좋고 이런 거는 개인이 소유 못하죠. 뭐 설악산 뭐 이런 개인이 소유할 수 있습니까? 뭐 한강, 뭐 동해바다 개인이 소유 못하죠. 그와 마찬가지로 미남 미녀도 어느 특정인만이 소유할 수 없는 공용재의 성격이 강하죠. TV 속의 우상이고 연예인이죠. 인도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. 미녀는 이 세상의 것이고 추녀는 그대만의 것. 그러니까 미녀 미남이 좋죠. 그렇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노리죠. 간수하기 힘든다는 것도 알아야 된다. 그걸 또 차지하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사회적인 공공시행 걸 갖다가 또 감수할 마음의 여유가 또 그릇이 있어야지 감당할 수 있죠. <laughs> 저번에 옛날에 TV에 나가지고 우리 신성일이 참 잘생겼죠. 근데 뭐 엄영란 씨가 고생을 많이 했죠. 그래가지고 막 그 신성일 씨 바람 피워가 고생한 이야기를 막 하면서 <laughs> 불평을 토로하길래 사회자가 물었어요. 그래, 그 여사님은 다음 생에 못생긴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습니까? 이러니까 좀 싫대. 자기는 잘생긴 남자가 좋대. 남자는 가정과 세상의 주인 주체가 되어야 하고 성숙을 위해 성장 시 밖으로 내돌리고 의도적으로라도 고생과 시련을 겪도록 해야지만, 왜 그렇습니까? 남자는 세상의 주체고 주인이죠. 자기가 금수저고 상류층이라도 하류층을 모르면은 그걸 갖다가 계속 하류층을 상대할 수 없고 하류층을 관리할 수 없고 상류층 금수저를 계속 유지할 수가 없죠. 조선시대의 왕도 그렇습니다. 궁에서 계속 큰 사람보다는 궁 밖에 쫓겨나가 보고 궁 밖에 살아보고 뒤지게 고생하는 왕들이, 왕자 시절에 뒤지게 고생하는 왕들이 왕이 되고 나서 잘했죠. 누굽니까? 태종 뭐 이방원이라든지 또 누굽니까? 세종대왕이라든지, 응? 영조, 정조. 그렇지만은 여자는 팔자 길들이는 대로 간다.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 그 모양이 달라진다. 그래서 여자는 공주와 여왕처럼 곱고 우아하게 키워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. 기본이 그렇고 근본이 그렇고 하늘의 뜻이 그래. 그래도 기본적인 건 가르쳐야 되겠다.